연호 아빠 TV.
어디 가나 오늘은?
오늘은 어딘가를 갑니다.
예산. 예산.
예산 가나? 예산에서 오늘 재미나게 놀자. 어?
수영장 가잖아. 수영장 가잖아.
아니, 수영장을 가고 뭐 할, 총 몇 일 있다 올 건데?
가서 봐야지. 2박 3일 있을지 3박 4일 있을지. 짐 다 들었지?
응.
빠뜨린 거 없지?
아마?
어, 추워. 벌써 추워. 여기구만.
이곳은 예산군 덕산면에 있는 스플라스 리솜이다. 겨울에도 오션월드처럼 유수풀이 큰 파도가 있는 곳을 검색하다 알게 되었다.
이거 엄청 재밌어. 아빠 어렸을 때 되게 재밌게 탔어.
오션의 익스트림 리버 정도는 아니어도 파도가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출발했다.
길 미끄럽다. 조심해라.
몰라. 아까 처음 튜브 타고 그거 그 파도 오는 거 다
그 시간 있어, 파도는.
그러면 그냥 그러면 슬라이드는 그거 여기 아 왜 아빠랑 그럼 뭐예요?
한 10시 넘어야지 될 거야. 그것도 10시 넘어야 돼. 우리 그냥 물에서 놀고 있으면 돼.
여러분은 지금 무슨 대화를 한지 아시겠나요? 제 아이다 보니 전 다 알아들었습니다.
아까 처음 튜브 타고 그거 그 파도 오는 거 다
그 시간 있어, 파도는.
그러면 그냥 그러면 슬라이드는 그거 여기 아 왜 아빠랑 그럼 뭐예요?
한 10시 넘어야지 될 거야. 그것도 10시 넘어야 돼. 우리 그냥 물에서 놀고 있으면 돼.
1인당 몇 원이야?
여기?
응.
여기 5만 얼마일걸?
싼 거야, 비싼 거야?
근데 인터넷에서 사고 그러면 2만 얼마야.
왜 인터넷에서 샀지?
그럼 인터넷에서 샀지. 여기 워터파크라고 써있잖아. 일로 가야지. 바보들이야? 글자 못 읽니? 응? 스플라스 워터파크 써있구만. 어? 여기다. 이렇게 돼 있나 보네. 스플라스 리솜.
스플라스 리솜.
젠틀맨
스플라라라라라 스플라스 리솜.
레이디스
스플라라라라라 스플라스 리솜.
다 함께
스플라라라라라 스플라스 리솜.
가자!
스플라라라라라 스플라스 리솜.
좋아요!
스플라라라라라 스플라스 리솜.
플라스리소!
Playmax Staplex Splash Risom.
내가 이걸 아빠랑 같이 탄다고?
그래, 아빠랑 같이 타야 돼. 야, 재밌다! 야, 재밌다! 뭐가 무서워!
저걸 굳이 왜 타는 거야?
들어가자.
여기까지 줄을 서. 내부 깔끔하게 잘 해놨구만.
저희 따로 식음료나 간식류 가져오신 거 있으세요?
없어요.
저희 워터파크 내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식사 할인 쿠폰이고요.
예.
식사하실 때 음료 제외하시고 쿠폰을 꼭 지참해 주셔야지만 할인 가능하세요.
이게 락커 번호인가 봐.
이게?
어.
저번에 왔던 수영장이 똑같이 생긴 거야.
사람 지금 별로 없지? 그래도.
유튜브에서 본 거 사람 많아.
아니, 이제 사람이 시간이 지날수록 많아질 거야. 우리 빨리 가서 놀자.
오케이.
유리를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놨지 뭐.
비슷해.
밖에는 다 위에 있잖아.
저 안에가 훨씬 넓어. 지금 사람 없다. 놀기 딱 좋아.
빨리 들어가자.
<laughs> 남자 사우나. 이히.
꺼요, 꺼요.
소담사.
촬영 영상을 보니 실내의 순환 팬 소리가 크게 들리네요.
우와.
편백룸으로 쉬는 공간을 잘 해놨는데 나한텐 너무 비쌌음.
이게 뭐야? 아, 돈 내고 쓰는 거네.
비싸. 이제 이렇게 작은 방을 돈 내고 가야 돼.
돈 내고 쓰는 데야. 어, 추워. 어, 벌써 추워.
따뜻한데?
따뜻해?
진짜 따뜻해. 진짜 따뜻해.
운동하고 들어가야지. 야, 물에 들어가기 전에. 어? 준비 운동하고. 좋지. 아, 헐크야. 아이언맨 변신?
언제 되는지 안 나와 있네.
10시부터 하네. 이게 물에 대기하고 있다 타가지고 좋네. 요즘 괜찮겠어? 어? 우습지 뭐 이런 거, 그지? 여기로 떨어지나 보다.
물 안쪽으로 돌려서 슬라이드 도착 지점 옆에 있는 벽돌 기대어 일행분들과 둘이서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이 하나도 안 나와.
어?
그림자 때문에 영상이 하나도 안 나와.
괜찮아. 집에 가서 보면 나와 있을 거야. 우리 이거 타고 나오면은 파도 치는데 그거 글로 갈 거야.
어.
어, 긴장돼. 아니, 어린이가 앞에 타야지. 야, 재밌다! 야, 재밌다! 뭐가 무서워! 이게 무서우면 어떡하냐? 하나도 안 무섭대, 연준이가. 이게 바로 그거다. 아빠 빼줄게.
이거 쓰면 안 돼요? 아, 모자가 있긴 있는데 된다 그래서 왔는데 안 돼요? 아, 그래요? 모자 갖고 와야 돼요? 뭐 어떻게 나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앞전 영상에 보였던 파도는 위도한 연출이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부분들이 실제 파도와 유수풀의 속도입니다. 그렇게 유수풀에서 아이들과 몇 바퀴를 돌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려 합니다.
이게 예산사과 등심 돈가스, 눈꽃치즈 돈가스래. 먹자. 잘라줄게.
돈가스 양념이 예산사과 양념이라 했던 것 같은데 맛있었습니다. 돈가스를 써는 모습을 보니 고기가 그렇게 부드럽진 않았던 것 같네요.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배고파서 맛있는 거 아니야? 어? 여준이도 맛있어?
이 밖에도 실내, 실외 다양한 분위기의 스파존이 있어서 좋았다. 실내의 스파존은 뭔가 이국적이라 너무 좋았던 기억이 난다.
실내 바데풀도 넓고 다양한 물줄기들로 재미를 준다.
카메라 물 튀기지 마. 물 묻은 것 같은데 렌즈에?
묻었어.
렌즈에 물 묻은 것 같아.
나 손이 초록색이라니.
예산 여행 첫날의 일기는 여기서 끝내려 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2025년 최고의 행복한 한 해가 되세요.
물을 왜 못 튑니까?
와, 아빠 튀겨!
첫사연이 왜 안 돼? 어? 더 부풀어 올라야지. 왜 이렇게 별로인 것 같지?
네? 슬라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산호의 쌍용에 대한 이야기가 있나 보네.
그래?
슝! 돌아갑시다. 카메라를 피할 수는 없어, 니네들은. 어?
돌아가자고?
야!